안녕하세요. 소담한 베이킹의 서우쌤입니다. 벌써 날씨가 서늘해지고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네요. 안 그래도 추석 명절에 어울리는 컨텐츠가 뭐가 있을까 고민 중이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만나지 못하는 부모님께 택배로 선물할 수 있는 구운 과자를 만들어 달라는 댓글을 적어주셔서 이렇게 준비하게 됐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품목은 얼그레이 향기가 가득한 얼그레이 마들렌이에요. 마들렌은 난이도에 비해서 아주 맛이 좋은 품목이죠. 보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가족에게 맛있는 마들렌을 구워서 선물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러면 같이 만들어 볼게요. 마들렌은 버터 케이크의 일종이기 때문에 버터 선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저는 엘르앤비르 고메버터 사용할 거고요. 무염 버터가 아니라 발효 버터이기 때문에 깊은 풍미를 낼 수 있는 버터입니다. 자, 이렇게 계란, 설탕, 그리고 저는 소금을 살짝 넣어줘요. 물엿이나 꿀 같은 이런 흐르는 질감에 당을 써주시면 조금 더 촉촉하고 부드러운 마들렌 만드실 수 있어요. 저는 오늘 꿀을 사용할 거예요. 가루 재료는 한 번에 계량해서 채쳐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얼그레이 풍미를 내주기 위해서 생크림과 얼그레이 티백을 사용할 거예요. 티백을 사용하는 이유가 티백을 찢어보면 안에 내용물이 굉장히 고운 가루로 돼 있어요. 그 가루 그대로 제품에 넣을 거예요. 입자가 워낙에 곱게 갈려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제품을 씹었을 때 혀에서 따로 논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바닐라 에센스는 한두 방울 정도만 넣을 거예요. 자, 오늘 마들렌 틀은 두 가지로 한번 구워보려고 해요. 요즘 많이 사용하는 틀이 일본 틀, 요시다 틀이나 치요다 틀, 플렉시판이라는 실리콘 틀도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틀인 것 같아요. 저는 요시다 틀을 사용합니다. 이거는 실리콘으로 이렇게 코팅이 되어져 있어서 버터랑 밀가루 코팅을 하지 않아도 되는 틀이라서 좀 간편한데, 예전에 많이 쓰던 틀이 이런 국산 틀이죠. 공업사 같은 데 가면은 흔하게 살 수 있는 틀인데, 전 진짜 이거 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되게 오래된 틀인데 똑같은 반죽을 이용해서 두 가지를 비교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해요. 국산 틀은 코팅이 되어 있지만 버터칠 좀 해줘야 됩니다. 얇게 버터를 전체적으로 발라주시고, 이 골이 많은 틀들은 제품이 잘 안 빠질 수 있거든요. 꼼꼼하게 버터칠을 해주시고 포마드 버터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꼼꼼하게 잘 발랐으면 종이를 한 장 깔아놓고 강력분, 이렇게 틀에다가 발라주는 밀가루 또는 덧가루 이런 걸 사용할 때는 강력분을 써요. 강력분은 입자가 박력분이나 중력분보다 좀 더 두껍기 때문에 제품에 잘 흡수되지 않아서 강력분을 씁니다. 발라주고 털어내요.
완전히 털어내서 이렇게 얇게 코팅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냉장고나 냉동실에서 단단하게 굳혀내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반죽을 짤 때 이 버터가 밀려버리겠죠. 그래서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얼그레이를 우려낼 거예요. 우선 생크림을 분량만큼 계량을 하시고요. 찢어서 이 가루를 다 넣어주시는 거예요. 많은 양은 냄비에 데워도 되지만 이렇게 소량은 전자레인지에 후딱 부르르 한번 끓여주시는 게 좋아요. 전자레인지에 끓여내서 infusing 하겠습니다. 향을 우려내는 것을 infusing이라고 해요. 1분 정도 데웠고요. 이렇게 덮어가지고 나중에 버터랑 같이 넣을 거예요. 버터는 녹여서 준비를 할 건데요. 전자레인지에 녹이면 이 버터가 너무 열을 받으면 펑 하고 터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중탕물에 녹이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냄비에다 놓고 살짝 약불에서 녹여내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전자레인지가 난리가 날 수 있어요. 버터만 다 녹으면 불 끄시면 되고요. 여기서 더 나아가면 버터가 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반죽을 시작할게요. 계란에다가 분량의 꿀을 넣어주시고요. 바닐라 에센스도 한두 방울 넣을게요. 한 꼬집의 소금과 설탕 넣을게요. 섞을 건데요. 설탕을 반절 정도 녹인다 정도의 느낌으로, 완벽하게 설탕이 녹을 순 없어요. 하지만 전체적으로 설탕이 좀 녹아서 분산이 잘 될 정도에서 채친 가루 한 번에 넣습니다. 이때 잘 섞는 방법은요. 휘퍼를 수직으로 꽂으시고 가운데부터 살살살살 저어주시면 가장자리에 있는 날가루들이 휘퍼날 안쪽으로 끌려 들어오면서 덩어리 없이 잘 섞이게 돼요. 날가루가 없이 섞였으면 글루텐이 너무 없어도 마들렌이 잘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글루텐을 어느 정도 잡아줘야 돼요. 글루텐은 밀가루에 수분이 닿고 많이 치대면 치댈수록 힘이 세져요. 그래서 치댈 겁니다. 몇 번? 30번. 이렇게 조금 뽀얗게 색깔이 변하고 전체적으로 재료들이 잘 분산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자, 이제 뜨거운 따뜻한 그 사이에 버터를 섞어볼 거예요. 온도가 되게 중요해요. 너무 뜨거우면 베이킹 파우더가 뜨거운 온도에 반응을 먼저 해버려서 좋지 않고요. 너무 차가우면 반죽이 너무 꾸덕해져서 잘 섞이지가 않아요. 따뜻하고 살짝 뜨겁다라고 느끼는 정도에서 반죽을 해주셔야 돼요. 버터와 함께 우리 우려낸 얼그레이 생크림 같이 넣을 겁니다. 얘 역시 따뜻해야 돼요.
자, 버터를 섞을 때도 휘퍼를 수직으로 꽂으시고 가운데부터 살살 돌려가면서 유화시켜주세요. 짠! 반죽이 완성됐어요. 반죽이 완성되면 꼭 주걱으로 옆면 정리, 휘퍼로 닿지 않은 부분을 잘 섞어주면서 완전히 재료를 잘 섞어주시고요. 랩을 씌워서 냉장고에서 1시간 이상 휴지할게요. 자, 반죽을 휴지하는 동안 우리는 할 일이 있어요. 오늘은 완전 얼그레이 얼그레이한 제품을 만들어 볼 거라서 얼그레이 글라사주를 얹어줄 거예요. 생크림에다가 잎차를 우려낼 겁니다. 한번 바르르르 끓어오르게 끓여서, 자, 이렇게 끓어오른 생크림 랩 덮어서 충분히 향이 우러나올 수 있는 시간을 좀 둘게요. 나중에 슈가 파우더랑 섞어서 살짝 발라줄 거예요. 미리 만들어둬야 돼요. 1시간 이상 휴지시킨 얼그레이 마들렌 반죽이고요. 짜주머니에 담기 전에 잘 한번 섞어서 담아주시고요. 냉장고에서 휴지하고 나면 되직한 반죽이 됩니다. 이렇게 좀 짜기 쉬운 짜주머니 안에다가 담아볼게요. 이렇게 1.5cm 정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전체적으로 반죽을 이렇게 짜면 너무 많이 넣는 곳, 너무 적게 넣는 곳이 없이 좀 균일하게 짤 수 있어요. 오븐에 구워 볼게요. 자, 다음은 반죽은 똑같고 국산 틀에 짜볼게요. 국산 틀도 다 채웠어요. 얘도 구워 볼게요. 구워지는 동안에 구워져 나왔을 때 바로 쓱 발라서 풍미를 더해줄 수 있는 얼그레이 물을 좀 만들어 볼게요. 잎차를 사용할 거예요. 자, 이렇게 물에 얼그레이를 우려서 전자레인지에 데워왔어요. 잎차가 꽤 수분을 잡아먹어요. 조금 짜줄게요. 럼주를 섞겠습니다. 저는 화이트 럼 넣었어요. 자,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오븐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꺼내서 슥 한번 붓으로 발라줄게요. 향기롭다. <laughs> 깜짝 놀랐어. 자, 다 구워져 나왔고요. 바로 바닥에 쇼크 한번 주셔야 됩니다. 나오자마자 바로 싹, 싹 한 번씩 스쳐 지나가 주시면 돼요.
국산 틀로 구운 마들렌도 구워져 나왔어요. 얘도 역시 바닥에다가 쇼크 한번 주시고 바로 이렇게 잘 떨어지죠. 색감은 완전히 다릅니다. 모양이 너무 안 이쁘다. <laughs> 저는 요시다를 산 다음에 이 국산 틀을 한 번도 꺼내서 써본 적이 없어요. 지금 되게 오랜만에 <laughs> 꺼내서 쓰는 건데 이게 참 색감도 그렇고 이 골 모양이 참 그러네요. 좀 예쁘게 만들 수 없나? 요즘에는 근데 우리나라 틀도 되게 예쁜 틀이 많이 나와서 저건 진짜 옛날 틀이에요. 한 10년 된 틀이에요. 그래도 조금 성능이 부족한 틀을 가지고 똑같은 반죽으로 배꼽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을 좀 비교해보고 싶었고요. 저 틀 가지고 계신 분들 되게 많을걸요? <laughs> 아직? 옛날부터 베이킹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저 틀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 배꼽 차이 한번 볼게요. 이렇게 배꼽 차이는 양에 비례했을 때 그렇게 배꼽이 적게 나온 편은 아니에요. 근데
오늘 사용한 국산 틀은 요시다 틀에 비해서 열전도가 좋지 않아서 오븐 온도를 10도나 높은 온도에서 구워냈어요. 만약에 같은 온도로 구웠다면 국산 틀로 구운 마들렌의 배꼽은 잘 안 부풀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배꼽이 잘 안 나온다 라고 하시면 오븐의 온도를 좀 올려서 구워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그러면 배꼽이 좀 나올 거예요. 배꼽은 잘 나온 편이에요. 두 개 다. 하지만 문제는 <laughs> 이제 위에 모양이죠. 이 디테일의 차이가 <laughs> 이 윗면도 얘는 이렇게 볼록한데 얘는 이렇게 평평해요.
그런데 요시다 틀로 구웠을 땐 이렇게 윗면에 뽕뽕뽕 구멍이 좀 나더라고요. 이건 무슨 원리 때문인지 아직 파악을 해내지 못했어요. 아시는 분들은 제보 부탁드려요.
자, 이제 마들렌이 충분히 식었고요. 위에다가 글라사주를 발라줄 거예요. 생크림에 얼그레이 티 넣고 한번 끓여서 충분히 우려낸 얼그레이 생크림이고요. 슈가 파우더에 얼그레이 생크림을 섞어볼게요. 내가 원하는 농도를 맞춰가시면 되는데 조금씩 섞어가면서 농도를 좀 볼 거예요. 슈가를 한다는 거야. 50에 한 20 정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이 정도 질감이 나왔습니다. 너무 왔다 갔다 막 이렇게 하지 마세요. 그러면 crumb이 올라올 수 있어요. 이렇게 발라주시는 게 좋고요.
마들렌을 충분히 식히지 않고 이 작업을 하면 크럼이 훨씬 많이 올라오고 너무 말랑거려서 작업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충분히 식은 다음에 이 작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 몽떼. 어머. <laughs> 이거 네 거 아니야. 이거 먹으면 안 돼, 너. 자, 이제 못생긴 국산틀. 얘도 그래도 화장은 해줘야죠. 글라사주를 다 발랐고요. 이거는 콘플라워 블루라고 하는 꽃잎을 말려놓은 애예요. 요거 얼그레이 장식할 때 많이 사용하거든요. 요것만 따로 팔아요. 글라사주가 굳기 전에 붙여주셔야 돼요. 포인트만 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얼그레이 마들렌 만들어봤어요. 얼그레이 풍미가 정말 가득한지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틀에 따라서도 식감이나 맛이 조금 다른지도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글라사주를 바른 애와 안 바른 애도 비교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남겨놨었거든요. 잘 먹겠습니다. 우선 단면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가 요시다 틀, 얘가 국산 틀이에요. 여기 지나가는 길 보이시죠? 이게 베이킹 파우더가 바깥으로 빠져나가는 길. 이거는 베이킹 파우더가 들어가는 파운드 케이크나 마들렌 이런 데서 다 찾아볼 수 있어요. 그래서 베이킹 파우더가 빠져나가는 길이 바로 배꼽이 되는 거예요. 만져보면 촉촉함도 다르지 않아요. 잘 나왔어요, 둘 다. 와, 얼그레이 풍미가 가득해요. 다음날 먹으면 정말 끝내줄 것 같아요. 마들렌은 숙성해서 다음날 먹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수분도 전체적으로 돌고 풍미도 조금 더 깊게 배어요. 배고픈 우리 신랑. 어때? 맛있지? 얘도 되게 촉촉한데? 틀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렇게 크게. 모양이 좀 아쉬운 거. 먹어봐. 그치? 두 개 많이 다르지 않지? 글라사주를 바르지 않고 먹어볼게요.
아, 이거 글라스 발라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건 좀 밋밋하지. 글라사주를 발라서 먹는 게 훨씬 더 풍미도 느껴지고 좀 더 촉촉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약간 밋밋한 느낌이 나네요. 조금 부족해요. 글라사주의 역할이 그저 단순히 모양을 예쁘게만 만드는 거에만 그치지 않고요. 겉면에 코팅을 해줌으로써 안에 있는 수분을 오랫동안 나가지 못하게 가둬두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글라사주 바르시는 게 조금 더 촉촉하게 오랫동안 드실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해요. 이렇게 추석에 부모님들께 택배로 선물하기 좋은 마들렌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멀리 떨어져 있는 가족들은 이번 추석 때 만날 수 없을 수도 있잖아요. 간단하지만 너무 맛있는 얼그레이 마들렌 구워가지고 택배로 슝! 마음을 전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시점에서 몇 시간 전에 저희 구독자가 500명을 넘었어요. 얼마 전에 제가 10번째 영상을 올리면서 인사를 드렸을 때 200명이 조금 안 됐다고 했는데 아직 몇 개 영상 더 올리지 않았는데도 제가 느끼기에는 이렇게 많이 구독해 주시고 점점 관심이 많아지는 게 느껴지니까 더욱 힘이 나고 더 많은 것들을 알려드리고 궁금증을 해소시켜 드려야겠다라는 의지가 활활 불타오릅니다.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쌀쌀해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물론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저도 얼른 포장해서 부모님께 보내드려야겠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도 만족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